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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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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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이박아.
고고고고고고!
안 깨졌냐? 왜 안 깨져?
안 되는데?
왜 안 깨져?
야, 문에다 써지, 문에다가. 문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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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뚫었다, 뚫었다, 뚫었다! 발전기 다운, 발전기 다운!
아, 다리 다
조져!
터렛 다운, 터렛 다운, 터렛 다운, 터렛 다운!
야, 빨리 그리핀 타 집에 와서 조져라. 그리핀 타.
터렛 다운, 터렛 다운!
맞아.
아.
와이번 진짜 와이번으로.
와이 좋아, 와이 좋아.
뭐야?
이 옆에 전투는 뭐예요?
그건 아니.
그 화로집이에요, 화로집 그냥. 왜 여기 태어나세요?
여기 어디야, 씨발.
터렛 다운, 터렛
<laughs>
여기 어디야?
다운, 터렛 다운!
아니 왜 여기서 나와요? 왜 여기서 나와요?
너무 멀어, 너무 멀어, 여기 너무 멀어.
집에서 좀 멀어요, 거기.
우리 와이번 이거밖에 없나? 아니 그리핀 이거밖에 없나? 그리핀 좀 모아보자. 몇 마리나 있나? 전투.
진짜 빨리 안 가면 다시 깔아요, 쟤네.
그러니까 빨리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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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전투 가용한 걸 여기 있네. 다 있네 여기. 이거 옆에 다 타 이거. 가자.
그 사람 다 있는데 여기?
나이스 할까요, 나이스? 마이번? 내리시게 지금 내가.
근데 아파 맞으면 와이번.
그건 맞긴 한데.
지금 제가 어그로 끌고 있긴 한데요. 사람 가지고.
빨리 가자, 빨리 가자!
몰라, 몰라, 몰라.
예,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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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이스 간다.
나 아무것도 없단다.
가자, 가자, 타나 출발해!
예. 그래피 타고 갈게요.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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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쓸어 쓸어 쓸어. 그냥 씨 아군이든 적군이든 그냥 막 그냥 일단 공격하고 보자.
예.
타워 다운, 타워 다운, 타워 다운 시켰어요.
나이스, 나이스. 다 죽여, 다 죽여. 씨발놈들아.
우솝 다운, 우솝 다운, 우솝 다운!
뒤져, 뒤져, 뒤져.
Nice nice nice.
직원, 직원.
Nice.
제이 불렀다, 제이 불렀다!
<laughs>
삐삐 삐삐. 가자.
왼쪽에 타워 하나 더 있으면 조심하세요.
오, 터렛 하나 더, 터렛 하나 더, 타워 하나 더, 타워 하나 더.
예, 타워 하나 더 있어요. 조심하라 말씀드렸는데.
뭐야? 직원 죽었는데?
아, 말 좀 해주시지.
와.
타워 하나가 더 있다고요. <laughs> 왼쪽에 타워 하나 더 있었어요.
야야야야, 내가 살렸다, 내가 살렸다. 그리핀 한 마리.
아니요, 저희가 터트리기 전에 하나 더 있더라고요, 그쪽에.
어이.
그 말씀드렸는데 계속.
아, 안 들렸어요.
<laughs>
아, 씨.
계속 말씀드렸는데 타워 하나 더 있으니까 조심하라고. <laughs>
뭐야? 타워에 꼬라박은 거야? 어디 있어?
예.
예, 타워에 꼬라박.
아, 개오반데?
기살. <laughs> 플라잉.
뭐야, 총알 별로 없는데요? 하나당 한 300발씩 밖에? 총알 빼도 되겠는데, 이거? 쓸데없이?
야, 저거 볼 떨어졌다, 볼트. 우리 편, 우리 편, 이거 우리 편, 우리 편. 오케이, 우리 편 확인.
타고 나갈 그리핀이 없네.
야야야, 이거 가야 돼. 로켓러 준비. 이거 가야 돼. 아직 다 못 가렸어, 볼트.
준비 준비! <laughs> 준비 준비!
빨리 가야 돼, 빨리 빨리. 나 못 가려.
준비 준비!
뭐야, 7명이야 그러면? 준비. I'm ready, I'm ready, <laughs> I'm ready. 나는 끝났어.
저도 끝. 아, 근데 사람 피가 없다. 부루, 부루, 부루.
저도 준비됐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저도 준비됐습니다. 로켓 들어, 로켓. 두 발씩. 빨리 반대쪽 있고, 아까 뭐 있고 반대쪽 있고.
여기 사람 찍었어, 사람 찍었어.
몰라 몰라, 그런 거 모르겠고. 뭐야? 왜 안 와, 한 명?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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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누구야, 누구?
야, 뚫으면은 무조건 집 안으로 들어가는 거야, 이번에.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이제 기절시켜도 되죠, 전쟁 중에는. 여기 기절, 기절, 기절.
어디?
이런.
내렸어, 내렸어. 우리 아래 내려가는 길, 내려가는 길. 어딘지 알아요?
쟤부터 기절 시킬까 그러면?
네, 기절 시키고 가죠.
우리 걸어서 내려가는 길.
뭘로 시켜?
이 새끼 경력 존나 높아.
에쿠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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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에쿠스?
에쿠스, 에쿠스.
에쿠스.
에쿠스, 에쿠스, 포드, 포드, 포드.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제 라이브, 제 라이브. 니 가둘 거야, 임마.
아, 그리핀 이거밖에 없나?
어, 욕하냐? 어, 욕하냐?
에쿠스 어디 있어?
에쿠스가 없다!
야, 너 왜 욕해? 야,
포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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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쿠스.
이거 룰 위반 아니야?
에쿠스 여기 있어요, 여기.
에쿠스, 에쿠스, 빨리, 뒷발차기, 어디, 어디, 어디?
야, 씨발, 몰라, 아무거나 집어 있다. 에쿠스 타! 빨리. 에쿠스 타!
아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있어.
오래기다.
때리게, 때리게.
어디야, 어디?
아, 여기 아래 있잖아. 여기 아래, 발 아래, 발 아래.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집어요, 집어요, 집어요. 어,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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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어디 있어?
나이스, 나이스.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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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에, 집안에 감옥 만들어봐요. 집안에 감옥.
가보.
이 새끼 마취약, 마취약 매겨, 마취약 매겨, 마취약 매겨.
야, 저기 부족 나루토야?
마취약 매겨, 사람.
부족 이더가 아니라?
예, 예, 예.
나루토가 2등.
예, 깨요. 금방 깨요. 빨리, 빨리, 빨리.
이름 바꿨어.
마취약, 마취약, 마취약.
야, 나 꼭 했어, 나 꼭 했어, 나 꼭 했어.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여기, 뭐로, 뭐로, 뭐로.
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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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짭. 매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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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겨. 버텨, 버텨, 버텨. 매기면서, 매기면서. 매기면서 버텨.
여기 내려, 내려, 내려.
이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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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찍고 있으면 털이 안 맞잖아요, 그죠?
응, 욕해, 막?
예, 저보고 마이 새끼야 막 이지랄 했어요.
아, 그거는 그 정도는 양호하지.
아, 너무 심했어요, 나한테 욕을 지금 이거.
뭔 개소리야, 씨발.
개밖에 안 한 것 같은데.
네 인생살이가 더 심한데, 지금.
아니, 집안에다 감옥 만들어줄 수 있어요? 끌고 갈게요.
지금 하려고 준비 중, 준비 중, 기다려.
마취약 먹이고 있어, 마취약.
머리 잡고 있어. <laughs>
마취약 먹어, 마취약.
조심해, 조심해.
그핀 들어와, 들어와.
아, 이거 토템 빨리 회수 이거.
기다려, 기다려. 아, 안되네, 설치가. 안돼, 안돼. 야, 그거, 아, 안돼, 회수만 다 무너지는데.
의자 의자 의자.
조심해서 해, 회수.
벤치 벤치 하나. 벤치 설치해요, 벤치.
여기 안 가질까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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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일단 문 닫아. 어, 거기 너 있다, 너.
<laughs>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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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수갑, 수갑, 수갑.
네 주제에 뭔 어? 우리 베이스야. 안돼 안돼 안돼. 넌 여기가 어울려.
야, 타나, 마이크 적당히 써라, 그냥.
수박 채웠어요.
오케이. 아, 이거
이게 여기 나와, 나와, 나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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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나와, 뒤에 나와. 나가, 나가.
그 의자랑 그거 좀.
어.
그래 야간 투시경.
빨리 우리 나머지는 런 해야 되는데? 우리 나머지 너 런하자, 빨리.
야간 투시경 끼우면 눈 아파가지고 앞에 못 봐요.
준비, 준비, 준비. 아니, 아니, 아니. 한 명만 있으면 돼, 거기. 너 혼자 해, 너나. 빨리 빨리 모여봐, 빨리.
아, 내가 서포트 해줄게. 타나, 뭐 갖다 줘? 야투경?
예, 야투경하고 물이요, 물. 예, 물 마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야투경이랑 물. 간다! 타나! 야투경 간다!
설마 상대가 부족 2더야?
예.
어. 어우.
부족 2더.
타이야, 미안한데, 살살 말해줄래?
야투경!
어우.
야투경!
지금 몇 명이 한 명 더 있어야 되는데? 오케이. 준비됐어, 나. 로켓 장전하고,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로등 작동!
가자, 가자, 가자.
지금 812 누가 또 저격총 쏘는데 바깥에서?
이 천천히 가야 돼, 천천히 가, 천천히 떨어지면 좀 데미지 많이 입어.
야, 김건우 저 번개하면 맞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무시해, 무시해. 나이스. 별로 안 당해. 괜찮아, 괜찮아. 별로 안 당해. 가자, 가자, 가자. 쟤네, 볼트 한 바퀴 돌아야 되거든, 우리가. 지금 그리핀 3마리 죽였어, 내가.
거기 wyvern breath 한번 쏘러 가도 돼요?
안 돼, 안 돼요.
<laughs> 여기 문직이네. 문직. <laughs> 아, 감사합니다.
살짝
<laughs> 지렸다, 그냥.
오셨습니까?
그래, 그래. 잘 돼가고 있나?
아, 저 내가고 있죠.
언제 앉지? 이 사람은?
계속 자고 있네요. 마비 수치가 안 떨어져요.
이거 뭐 거의 실험체인데, 이 정도면은?
<laughs>
떨어지면은 또 순식간에 떨어지니까.
야투경 했다가 빡빡이도 되고.
이제 이 새끼 기태를 좀 하겠습니다. 네, 잠깐만요. 독 좀 여러 개 좀 가져올게요. 귀 좀 터트리죠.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한번 형님 런 뛰세요?
아니? 지금 그리핀 타고 지금 저거 하고 있어. 얘네 지금 때리고 있어. 계속 전총. 터렛이 반응을 못해.
어어어?
아.
오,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일벌 죽었다. 일벌 왜 죽었어?
했는데
런 달리시다가 죽었어요.
아, 사보 죽었어. 문 열어서.
아!
예?
뭐야, 아닌데? 뒤로 튀어나왔는데?
아, 이거 제접해서 그런가 봐.
제 옆에서 떨어졌지.
아.
제접해서 나 죽었네. 아, 아쉽다.
죽었어요?
예.
도망갔어요?
아니면은 터렛만 부시는 용도로.
위에 쏘고 해도 돼.
<gasps> 너 낙하산 100개나 있어? 아닌 것 같은데 이거?
오우, 좆될 뻔했다.
앞쪽에 턱 하나 깔고 싶어.
어? 뭐야, 얘네 테크 발전기인데?